이건 Benjabelle brush tree 중에서 데이지라는 거고요. 데이지는 여러 가지 크기의 구멍이 있기 때문에 한 개만 만약에 산다면 저는 이걸 권하고 싶고요. 제일 가는 구멍이 나 있는 구멍이 제일 많죠. 미니 brush tree인데 키가 맞아서 좋고요. 이건 벤자벨에서 나온 brush cleansing balm이에요. 메이크업 브러쉬를 닦을 때 그냥 비누로 닦으면 사실 그렇게 잘 닦이지 않거든요. oily한 성분 때문에 비누로 닦았을 때는 잘 안 닦이던 게 이걸로 닦으니까 진짜 깨끗하게 브러쉬가 깔끔하게 닦여요. 이거는 제일 닦기 힘든 flat top 가부키. 여기 안에 조금 그래도 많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이 안에 파운데이션이 노랗게 보이는 데까지 반은 안 되고 5분의 2? 5분의 2가 지금 때가 탔거든요. 아이섀도우 브러쉬는 굉장히 빨리 되는 편이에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한번 휘젓고 오늘은 브러쉬 clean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. 브러쉬를 거꾸로 말림으로 해서 이 브러쉬 안에 물이 들어가지 않고요. 그래서 물이 밑으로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촘촘한 브러쉬일 경우에 수건 위에 뉘어서 말리면 3일 정도 걸려요. 완벽하게 속까지 마르는데. 근데 여기다 거꾸로 말리면 이틀이면 쓸 수 있더라고요. 아이섀도우 브러쉬의 경우에도 물이 거꾸로 들어갈 확률이 없기 때문에 뉘어서 말리는 것보다 더 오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이 회사하고는 관련이 없고요. 제가 써보니까 좋아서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는 거예요. 제 블로그에 가시면 또 자세한 사항을 보실 수 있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